자, 지금 SSG 진짜 비상사태예요. SSG의 에이스 김광현 선수가 또 어깨 염증 증세를 통해서 1군에서 제외가 됐습니다. 지난 1일 기아타이거즈와의 시즌 개막전에서 5이닝 1실점, 뭐 물론 표면적인 성적은 진짜 좋았습니다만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었죠. 역대 최소 경기인 327경기 만에 150승 고지를 밟긴 했습니다만, 아니 이 두 번째 등판이던 8일 한화 이글스전에서는 3이닝 8피안타 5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. 이날 경기 진짜 걱정됐었던 부분이 뭐냐면, 아니 김광현 선수가 구속이 막 130 후반대가 나오니까 어디 아픈 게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을 했었고, 진짜로 이 어깨 쪽에 염증 때문에 결국엔 1군에서 말소가 되게 됐습니다.
구속저하는 통증에 의한 구속저하가 제일 많죠. 근데 팔의 피로도 때문에 구속저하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우리가 몸 컨디션 자체는 아, 내가 오늘 굉장히 밝어. 아, 나 오늘 컨디션 진짜 막 날아갈 것 같아. 근데 막상 움직여 보면은 이게 몸이 따라오지 않을 때가 있어.
그렇죠.
사람인지라. 약간 이제 그런 거지. 김광현 선수는 제가 볼 때는 되게 영리하게 빠르게 잘 대처한 것 같아요.
아, 아플 때 아프다고 바로바로 얘기해야 돼요, 사실.
그러니까 컨디션이 좀 좋지 않을 때 한 턴만 걸러줘도 열흘 휴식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투수는 확실히 좋아요.
그렇죠.
그건. 그리고 지금 SSG가 잘 나가고 있고 또 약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의 그런 로테이션을 한번 걸러줄 수 있는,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송영진이라는 젊은 유망주 선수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이걸 뭐라고 해야 돼? 님도 보고 뽕도 따고.
어쨌든 이제 김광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WBC에 출전했었던 선수들 지금 뭐 시즌 초반에 안 좋은 선수들도 종종 있잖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WBC 계속 괜히 나갔네요, 뭐 이런 얘기, 백해무익이었던 상처만 상처뿐인 WBC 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, 저도 이 생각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김광현 선수 구속이 안 나온다 그러길래, 아니 이게 사실 WBC에 출전하는 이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평소보다 몸 컨디션을 거의 한 달 가까이 빨리 끌어올려야 되잖아요. 이제 그러다 보면은 무리가 될 수도 있고, 시즌 개막했을 때 이제 부상을 입는 선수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메이저리그 선수들 중에선 투수들이 진짜 차출 거부를 하는 경우가 정말 많지 않습니까? 지난해 뭐 메이저리그에서 진짜 난다긴다 하는 선수들 이번 WBC 때 미국 대표팀을 안 나와가지고 이게 또 논란이 되기도 했었었는데, 김광현 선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부상 때문에 잠시 또 이제 쉬어가게 됐다라는 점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큰 부상은 아닙니다. 일단 뭐 SSG 팬들 또는 김광현 선수 팬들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저는 뭐 된다고 생각하고, 열흘 이후에 바로 복귀해서 로테이션에 아마 투입이 될 겁니다. 네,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그렇습니다.
네.
일단은 이제 김광현 선수의 빈자리 이 대체 선발 송영진 선수가 또 등판을 하게 됐는데요.
아싸 김광현 대신 송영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또 큰일 납니다. 이 송영진 진짜 잘하더라고요. 김광현 선수는 푹 쉬고 얼른 나으시길 또 동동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송영진 선수 23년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15순위로 이제 선발이 된 선수고요. 고교리그에서도 31경기에 나와서 5승 4패 2.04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한 뭐 진짜 잠재력이 뭐 아주 충분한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어제
진짜로 이 송영진 선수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팀 입장에서는 김광현 선수의 이탈이라는 진짜 에이스의 이탈이라는 정말 큰 악재를 받았지만 송영진 선수가 이렇게 기회를 잡고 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하면 앞으로의 커리어에도 진짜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위에도 보죠. 알피타이트님, 강팀은 핵심 선수가 부상으로 공백이 생기면 대체 선수가 나와서 그 공백을 메꾸고 약팀은 핵심 선수 빠지면 공백이 크고 그 선수가 돌아오면 다른 두 선수가 또 부상으로 빠지죠. 이게 사실은 진짜 depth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김광현 선수가 1군에서 제외됐지만 다른 선수 call up하지 않고 이미 이제 1군 마운드에 있었던 1군 로스터에 있었던 송영진 선수가 딱 나온다라는 거, 이게 진짜 강팀의 이 의미 아니겠습니까?
그럼요. 예, 그렇죠. 그래서 depth depth 그렇게 외쳐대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선수들, 좋은 선수들 많이 보유하고 싶고 보강하고 싶고. 근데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depth의 중요성을 그냥 여실히 드러내는 시즌이 되는 것 같아요.
맞죠. 네.
부상 선수가 너무 많이 나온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올 시즌을 지나고 나면 더욱더 선수단 그 보강이나 depth 강화를 위해서 아마 프런트가 더 많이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이제 스토브리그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맞습니다. 어쨌든 이제 다행인 점은 이제 김원형 감독이 또 얘기를 했습니다. 큰 부상은 아니고 열흘 뒤면 1군에 돌아올 수 있다. 광현이가 돌아올 열흘 뒤쯤에는 기존 전력에 추가 전력이 생긴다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얘기했습니다. 몸 아플 때 또 참아가면서 던지는 것보다는 푹 쉬고 또 건강하게 나아가지고 돌아오는 게 팀 입장에서도 가장 큰 도움이, 보탬이 되지 않을까.
네.
자, 오늘도 역시 재미라는 승패 예측 한번 얘기를 나눠봐야 되겠죠. 오늘 브런치가 선정한 경기는 한화 대 기아입니다. 한화의 선발 투수 문동주, 기아의 선발 투수는 이제 앤더슨 선수인데요. 한화는 지금 2승 6패, 기아는 또 2승 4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물론 성적은 두 팀이 약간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뭐 2승 6패, 2승 4패라고 한다면 또 둘 다 2승밖에 거두지는 못했습니다만 분위기는 좀 사뭇 다를 것 같습니다.
네.
한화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도 올 시즌 좀 다른데 라는 이제 분위기. 기아 같은 경우에는 야 우리 어떡하냐 큰일 났다 이런 분위기. 이 두 팀이 맞대결 어느 팀이 또 승리를 점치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저는 한화의 연승 기대합니다.
한화 연승. 네.
투수가 문동주기 때문에. 문동주 선수가 아주 내가 볼 때는 오랜만에 진짜 얼마 만에 약간 그 흥분되는 투수를 만난 건지, 예, 그 정도로 와 진짜 문동주 선수 너무 기대가 되고 여튼 연승의 힘을 이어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투수가 오늘 등판을 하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문제는 이제 앤더슨도 만만치 않다는 거.
아, 그쵸, 그쵸. 네.
만만치 않은데 접전으로 가다가 결국은 제 생각에는 한화의 승리?
한화의 승리.
예, 한화가 이기지 않을까?
아, 그니까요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기아 타이거즈의 타선의 흐름이 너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 문동주 선수의 강속구에 과연 타이밍을 맞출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고, 결국에는 뒤에 이제 불펜 싸움으로 갔을 때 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한화의 필승조와 이 기아 타이거즈의 필승조 요 생각을 해봐도 아, 기아 필승조들이 요번 주 주초에 이미 많이 던졌는데 요런 생각도 좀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마무리가 정해영 선수도 지금 정상 컨디션이 아니고, 그래서 여러모로 좀 불리하다고 생각을 한 나머지 한화의 승리를 저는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